국뽕이 빡 차오릅니다. 손흥민 외국 팬들이 태극기를 흔들면서 응원을 합니다. 이제 호치민에서 해자라운 도시락도 먹을 수 있습니다. 그 모습 보면 국뽕 진짜 미쳐요. 국뽕 미칩니다.
딱기억하세요.
반갑습니다. 딱가이드입니다. 해외를 가다가 신라면, 불닭볶음면 같은 거 보면 국뽕이 빡 차오릅니다. 저도 괜히 한국에 있는 게 자랑스럽고 뿌듯해요. 그래서 제가 국뽕 올라갈 만한 여행지 소개해드립니다. 첫 번째는 영국이에요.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영국하면 토트넘, 토트넘하면 손흥민입니다. 영국에서 대한민국 모르는 사람 없어요. 손흥민 외국 팬들이 태극기를 흔들면서 응원을 합니다. 홋스퍼 스타디움에서 태극기를 본다는 것 자체가 기적이에요. 흥민이 형 덕분에 영국 여행 가면 국뽕이 빡 올라갑니다. 두 번째는 호치민이에요. 호치민에 GS25 편의점 1호점이 생겼어요. 해외에 한국 편의점이 들어가는 거예요. 이제 호치민에서 해자라운 도시락도 먹을 수 있습니다. 김치, 오브레찌개, 라면도 먹을 수 있어요. 코리안 편의점 보면 국뽕이 빡 올라갑니다. 세 번째는 인도네시아입니다. 인도네시아 바우바우시에 사는 찌아찌아족은 고유 문자가 없었어요. 2008년부터 한글을 수입을 해서 언어적 표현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. 광화문에 계시는 세종대왕님께서 아시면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십니다. 한글을 이렇게 사랑한다는 것 자체가 국뽕이 빡 올라가는 겁니다. 마지막은 필리핀입니다. 필리핀 보홀에는 독도 카페가 있습니다. 독도 카페 앞이 알로나비치 시내인데 저녁 7시 30분, 10시 30분 두 번 불쇼합니다. 그때 카페에 예약이 엄청나다고 해요. 그 카페에는 필리핀 국기랑 태극기랑 한자리에 있습니다. 그 모습 보면 국뽕이 진짜 미쳐요. 이제는 필리핀 사람들도 독도가 한국 땅인 거 압니다. 독도는 한국 땅이에요. 우리나라가 해외에서 이렇게 영향을 미칩니다. 국뽕 미칩니다. 이상 여행가족부 딱가이드였습니다.